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건국한 것 때문에, 박정희가 일으킨 것 때문에 우리는 세계의 일 등 나라에 살고 있는 거야. 근데 이걸 무너뜨리려고 지금요, 이재명이가 발악을 하고 있어요. 발악을. 발악을 하고 있다고. 응? 자, 그런데 이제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 감옥에 갇혔고, 두 번째는 이제 나를 다시 감옥에다 가두려고 세상에 그 서부지법 사태에 뒤에 내가 다 가스라이팅을 했다. 이래서 나를 집어넣으려고 그러는데, 아니 나는 깜빵 한번 더 가면 더 좋아. 아니 가면은 내가 여러분 데리고 속 안 썩어도 되고 말이야. 어? 얼마나 좋은데 말이야 가면. 응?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나는 가도 좋고 안 가도 좋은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서부지법 사태를 내가 배후에서 주동했다. 그래서 내가 영상을 편집했어요. 편집해서 이거 서울, 서울청의 수사관들에게 내가 다 보냈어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가는 길이 바로 요 무대 뒤에 요 길로 쭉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인도로 가시면서 길이 좁다고 차도로 가시면 안 됩니다. 차도로. 법을 지키세요. 차도로 가시면 안 됩니다.
아, 끝도 없이 오고 있습니다. 감동적인 모습입니다. 화면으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저 도로 전차선이 메워졌습니다. 어마어마한 애국 시민이 지금 이 서부지방법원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법을 지켜가면서 집회신고를 내서 강력하게 저항하면 우리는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국민 저항권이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지금 좌파 뿌락지들이 들어와서 법원 담을 넘어가도 불법이 아니다 이러면서 선동질을 해갖고 일부가 담을 넘어가갖고 또 문제가 됐나 보죠. 예, 그리고 뭐 경찰과 관련해서 대치하고 경찰과 뭐 이렇게 그 방호벽, 차단벽 무너뜨려도 불법이 아니다, 무너뜨려도 된다, 뭐 이러면서 선동을 해가지고 지금 차단벽 무너지고 담 넘어가고 어르신 담 넘어가다 넘어져갖고 코 깨지고 난리도 아닌데, 그런 거 선동하는 사람들 분명히 민주당 간첩이거나 중국 뿌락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법원 담을 넘어가는 게 어떻게 불법이 안 되겠어요? 제정신 좀 차리세요. 그런 거 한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 법원 담 넘어간다고 해서 무슨 상황이 바뀌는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구호를 외쳐갖고 대통령이 힘이 나고 또 법원에 이런 게 문제가 있다는 게 알리는 게 우선 아니겠어요?
또 뒷문 열라고 해갖고 사람들 몰려와서 압사당할 뻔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냥 수십 명 수백 명이 달라붙어갖고 앞에 있는 분이 질식해갖고 또 사고 날 뻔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이태원 참사처럼 몰고 가려고 하는 세력이 있단 말이야. 좀 제발 이성을 가지고 집회를 합시다. 예, 이성을 가지고. 그리고 잠시 후면은 대통령이 이제 재판 마치고 그리고 이제 퇴정합니다. 다시 서울구치소로 가실 텐데 심사 종료했다고 합니다. 대통령 나가면 우리가 격려하고 환호하고 한남동으로 가서 대기하든지 구치소로 가서 대기하든지 두 군데 다 지금 집회 신고가 돼 있으니까 거기서 우리가 대기를 해야 되겠죠? 예. 중요한 거는 사고가 나지 말아야죠. 예. 절대적으로 속지 마시고 일부 유튜버의 개새끼들 책임 안 지는 선동하고 있는데 자기는 뒤에 빠져서 영상이나 찍고 사람들 선동하는 개새끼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그런 새끼들이 분탕이에요 여러분들. 자, 대통령에게 힘이 나라고 우리 박수 쳐주십시다. 박수가 아니라 함성.
오늘 우리가 저 광화문 마치고 서부지법까지 가는데 거의 그 한 삼 점 삼 킬로미터가 되는데 모든 인도 또 그 가까이 가서는 차도까지 완전히 점, 점령했습니다.
네. 이야. 와. 네. 이야.
이것처럼 우리가 어, 저항권을 보여주면 됩니다.
네.
엄청난 규모의 음. 집회를 하나의 불상사도 없이 그렇게 하고 한미 깃발을 들고 저렇게 하는 거 보고 굉장히 평가를 좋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음. 음. 네. 우리는 법을 위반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집회 신고 내고.
예. 적법 절차를 준수하면서 그다음에 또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표현해야죠, 목사님.
네. 네, 네. 그렇죠. 계속 둘러싸고.
예.
자, <clears throat> 어, 영상에 본 그대로 지금 서부지법 사태하고 우리하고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네. 일도 관계가 없고요, 여러분들.
일단 <laughs> 네.
예, 뭐 아무것도 없는 게 제가 서부지법 사태 벌어지기 삼 일 전부터 경찰에 이거 문제가 심각하다.
음, 음, 네,
통제를 해야 된다. 해산시켜라.
네,
그리고 그날 집회가 끝나고도 음. 제가 경찰에 전화해서 이거 사고 난다.
음, 음,
밤에 분명히 사고 나니까 해산시켜라.
음, 음,
라고 경고까지 했고 증거도 남겼습니다. 녹취 파일로.
음,
그렇다면 저희는 할 일을 다 했고 심지어 또 어떤 일을 했냐.
그렇죠.
여기에 이 주동자, 난동자들 나 누군지 알고 있다.
아,
대충 추정해서 알고 있는데 내가 마포경찰서에다 이거 신고하겠다.
아, 아,
그래서 마포경찰서에서 사건 삼 일 만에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가지고 제가 관련 자료까지 다 줬습니다.
음, 음,
왜 그랬냐 하면은 음.
아,
이 난동이 벌어지면서 이자들이 어떻게 했냐. 음. 영상을 다 찍었는데 당일 다 지웠어요.
음, 어허, 어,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그 전부터 아, 얘네들 심각하다.
어,
무슨 문제가 터지면 영상을 지울 수도 있다.
그렇지.
우리는 찍지 못했으니까.
아,
그래서 이거 증거를 남겨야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증거를 남긴 거예요.
음, 아하.